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심 아크패시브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용해본 빌드 중에 가장 무난하고 좋았던 고치뭉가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일단 제 캐릭터 설명부터 해드리면 방어구 풀계승에 진화 120포인트, 깨달음 92포인트고요. 엘릭서 달인과 팔찌에 정밀 3%를 사용 중입니다. 각인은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사용 중이고 전설 각인까지 다 배운 상태입니다. 혹시 돌이 질증이면 저밭 대신 사용하시면 됩니다. 보석은 8겁 8작을 사용 중이고요. 추후에 방청격은 10겁 10작, 선풍에 10겁 9작 정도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현재 마을 치적은 51.08%가 나오는데요. 아드 6stack 20%, 자치적 30%, 달인 7%, 공수래 2렙 기준 2.88%까지 포함해서 110% 정도가 나오는 상태입니다. 근원의 엘리멘탈은 주로 방천에 사용하기 때문에 백어택을 맞춘다고 가정하면 120% 정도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캐릭터 세팅 상황에 맞춰서 120% 기준으로 치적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인데요. 중요한 tripod만 조금 설명드리자면 섬열에는 무난하게 마력 조절과 타격의 달인 사용 중이고요. 바속에는 공속을 챙기기 위해 바축을 사용 중입니다. 용포에는 급소 노출을 사용 중입니다. 혹시 마나가 부족하면 마력 조절을 써도 됩니다. 추가로 내면각과 궁천퇴 1트포에는 급소 노출을 사용합니다. 그 다음으로 룬은 이렇게 사용 중인데요. 주력기엔 질풍을 사용하고 바속에는 마나관리 차원에서 집중 룬을 사용 중입니다. 내연과 용포에는 중독과 출혈 룬을 사용 중이고요. 궁천과 내명에는 속행을 사용 중입니다. 룬은 레이드에 따라 유동적으로 스타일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크 패시브인데요. 먼저 진화 패시브는 이렇게 사용 중이고요. 4노드에는 뭉가를 사용 중입니다. 1노드의 치적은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계산해서 120 정도 나오는 치적으로 맞추시면 되고요. 2노드와 3노드는 한계 돌파와 무한한 마력이 제일 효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찍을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빌드를 추천드리긴 하지만 취향에 따라 다른 거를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깨달음 패시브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사용 중인데요. 왼쪽에 메인 노드를 다 찍으시고 남은 포인트로 공수래나 체수를 찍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공수래를 포함해서 치적을 120% 정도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만약에 유물 아드 전각을 사용 중이거나 치적이 저보다 높은 경우에는 체수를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극신음돌 빌드인데요. 제가 고치뭉가를 사용하기 전에 사용했던 빌드입니다. 신속에 투자를 많이 해서 예전 지배 배마테 스타일과 비슷한 느낌을 냈고 마나 소모를 줄여서 마나 음식도 필요없는 세팅입니다. 하지만 고치뭉가보다 살짝 아쉬운 데미지 때문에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끝없는 마나 빌드인데요. 제가 아크패시브가 처음 나왔을 때 잠깐 사용했던 빌드입니다. 신속과 쿨 타임 감소를 우선으로 생각한 완전 스킬을 계속 돌리는 세팅인데요. 쿨 타임이 너무 빨라서 사실상 실전성이 너무 떨어지고 마나 관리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카던용 트리로 사용 중인 세팅입니다. 다음은 아덴 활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스킬을 한번 사용하면 구슬의 20%를 채워주는데요. 총 15번의 스킬을 사용하면 아덴이 전부 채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아덴을 전부 다 채워서 Z를 사용하면은 다음 사용하는 방청격과 선풍의 데미지가 올라가게 됩니다. 웬만하면 스킬 강화는 방청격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덴은 지속시간이 무제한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용해 두는 게 좋고, 아덴을 사용하고 허공에 방천선풍을 사용하면 안됩니다. 제가 설명드린 지식을 조금 활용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레이드 들어가기 전에 아덴을 한번 사용하고 채운 상태로 진입을 하면은 조우시에 이런 식으로 스킬 강화를 두 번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중간중간 기미 가실 때 아덴을 미리 채우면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꿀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초심 아크 패시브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크게 메타가 바뀌지 않는 이상 뭉툭한 가시를 활용한 빌드가 주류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크게 빌드가 추가되거나 수정이 되면 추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다음에 봐요.